무슨 일이 있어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뭔가 지금 가는 길이 안 되는 것 같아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laughs> 꾸준히 했던 게.
대표님 지금 어디 가시나요?
지금 저희 예전에 쓰던 사무실이 이쪽에 있어가지고 거기가 오늘 계약 마지막 날이어서 정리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옛날에 좀 클래식한 <laughs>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왜 이 사무실을 택하셨죠?
여기가 저희 집이랑도 되게 가까웠고 걸어서 한 3분 거리? 뛰면은 1분. 그리고 월세가 무엇보다 싸가지고 당시에 돈이 진짜 한 푼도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왔었죠. 여기가 이제 제가 쓰던 층인데 여기 좀 무서운 점이 6시만 되면은 불이 다 꺼져서 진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불을 조그마한 걸 켜던지 아니면 핸드폰 후레쉬를 켜고 화장실을 <laughs> 왔다 갔다 해야 돼가지고 굉장히 무서웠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여기가 제가 쓰던 4평 정도 되는 그런 사무실입니다. 지금도 가난하지만 더 찢어지게 가난했던 시절. 지금 여기를 비운 지가 거의 한 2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좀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원래는 짐이 엄청나게 어지럽혀 있었는데 좀 버릴 거 버리고 치울 거 치울 거 해가지고 이제 이것들 오늘 다 옮기고 내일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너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한편으로는 여기를 정리를 하지 말까? 왜냐면은 뭔가 내가 초심을 다시 찾고 싶을 때마다 여기를 와서 혼자 일을 한다든지 옛날 생각이 날 때 올 수 있는 그런 장소로 남겨두고 싶은 마음도 한켠에 있긴 한데 일단은 저희 부모님입니다. 치우는 거 도와주시기로 하셔가지고. 닮은 거 같지 않나요? 엄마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저는 원래 엄마 닮았었고.
네, 그래도 고생이 많았다, 그동안.
엄마한테 용돈을 많이 줘야 되는데 못 줘가지고.
아, 정말? 미용실 같이 가자, 미용실.
미용실 내가 끊었는데 엄마가 안 간 거잖아.
엄마랑. 어, 일찍 가려고.
20만 원 내가 해줬잖아.
알았어. <laughs> 고마워.
빨리 카메라에 얘기해 그거.
자랑스러운 아들이에요.
<laughs>
네, 아들 고마워. 응, 사랑해.
가자.
대표님, 사업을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네. 사업이요? 돈 많이 벌고 싶어서?
사실 성격 자체가 예전부터 뭔가 어딘가에 소속돼 있는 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디에 소속됐다기보다는 내가 차라리 내가 속할 곳을 만들어서 거기서 짱이 되고 싶다. 그냥 그런 느낌이 강해가지고 뭔가 동아리를 들어가도 남들이 만든 그런 데 들어가기보다는 제가 직접 만들어서 뭔가 이끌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런 성향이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직장 생활보다는 사업을 선택할 수 있게 해준 계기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러면 이 사업을 시작하신 이유는 뭘까요?
커머스 사업이요?
네.
돈 쉽게 벌고 싶어서? 돈 많이 벌고 싶어서?
해보시니 쉽게 벌어지던가요?
쉽게 벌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뭐든 쉬운 게 없더라고요, 진짜.
그럼 대표님도 여러 번 실패하시고 그러신 건가요?
맞아요. 저도 이제 영상 그거를 접고 나서 커머스를 하다가 커머스가 또 안 되니까 아, 뭐 먹고 살지 해가지고 마케팅 대행도 했었고, 처음에는 막 블로그 대행 이런 것도 달에 몇십만 원씩 받으면서 해주다가 그것도 아닌 것 같아가지고 <laughs> 다시 또 커머스 돌아왔다가 또 커머스에서 또 방황하다가 또 안 돼가지고 아, 이번에는 뭐 플레이스 이런 걸 해보자. 그래서 플레이스 상인 노출 이런 거 대행사도 해보다가 그것도 사실 제 적성에 안 맞아가지고 다시 커머스로 돌아와서 그때부터는 좀 본질을 팠던 것 같아요. 좀 남들이 따라하는 기술 같은 거보다는 좀 본질적인 부분들, 마케팅이라든지 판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챙기니까 그때부터 조금 성과가 나지 않았나.
그럼 돌고 돌아서 결국 이커머스 사업을 다시 하신 건데 지금까지 그럼 실패한 이유는 뭐라 생각하세요?
음, 실패한 이유요. 껍데기를 많이 쫓아갔던 것 같아요. 남들이 이런 사업을 하면은, 특히 온라인 사업을 하면은 한 달에 막 몇 억씩 버시는 분도 실제로 있었고, 월천은 그냥 기본이고 잘 하시는 분들은 막 5천, 8천 이렇게 한 달에 벌어가시니까 와, 이거 나도 좀만 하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지? 그 어떻게 많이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라는 게 기술적인 부분들을 많이 알고 싶어 하시잖아요. 단기간에 막 매출 낼 수 있는 뭐 바이럴 방법, 바이럴 어디서 해야 되는지, 제품 뭐 팔아야 되는지, 뭐 광고는 어떻게 기술적으로 해야 더 로직에 잘 맞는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인데 결국 그런 것들을 왜 하는지 알아야지 저는 그것들을 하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많은 분들이 기술만 배워가지고 반짝 매출은 올릴 수 있어도 롱런은 못하는 것 같아요. 저도 초창기 때 기술만 배워서 약간 성과를 냈던 적이 있었는데 금방 그 성과는 사라져버리고 결국에는 내가 왜 그거를 해야 됐었고 어떤 게 진짜 소비자의 마음을 이끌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집요하게 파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는 훨씬 더 기술적인 부분에서 좀 자유로워질 수 있었고, 그러니까 어떤 제품을 하던 기본적인 성과 이상은 나오게 됐던 것 같기는 합니다. 제가 감히 생각하자면은.
대표님, 실패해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이유가 뭔가요?
네. 실패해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이유? 저는 되게 다양한 것들을 많이 시도했고 어떻게 보면 진짜 제가 느끼기에 밑바닥까지 추락을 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지금도 아직은 한참 모자라지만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다 안 된 거잖아요. 그리고 나는 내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뭔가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이 이커머스밖에. 심지어 저는 이거 아니면은, 이게 만약에 이것마저 잘 안 됐으면은 진짜 모든 걸 정리하려고 했었어요. 진심으로. 그렇기에 더 진짜 간절하게 할 수 있었고, 잠도 안 자고 밖에도 안 나가고 친구도 안 만나고 간절했기에 조금이나마 이룰 수 있었지 않나. 진심을 다했죠. 그래서 이걸 보시는 분들도 얼마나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진심인지 한 번쯤은 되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히 <laughs> 말씀드리자면. 자꾸 땀이 나냐? <laughs>
눈물이신가요? 땀인가요?
땀입니다. 눈물은 절대 아니고요.
지금 어디 가시나요?
지금은 제가 여기 구로 사무실 쓸 때 굉장히 애정했던 저희 아버지랑 자주 갔었던 한우동이라는 분식집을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점심을 저희 아버지랑 같이 먹었는데 마음의 여유가 없으니까 밖에 나가기도 싫고 아예 모르는 사람이랑 마주치는 것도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맨날 지금 생각하면 좀 죄송하지만 아빠가 점심 뭐 먹을 거냐 물어보면은 항상 김밥 사다 달라고 해서 사무실에서 이제 혼자 그때 먹었던 김밥이 여기.
그럼 첫 사업을 아버님이랑 같이 하신 건데 든든하셨나요?
<laughs> 감사했죠. 든든은 모르겠고 감사했고, 일이 진짜 잘 안 될 때는 뭐 매출이 없으니까 일할 게 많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남은 시간은 사실 굳이 안 계셔도 되는데 저희 아버지도 그냥 사무실 나오셔가지고 제 옆에서 뭐 본인 책도 보시는 것 같고 뉴스도 거기서 보시고 그냥 사업적으로 뭔가 도움을 주진 않더라도 묵묵히 옆을 지켜주셨던 게 지금 돌아보면은 그렇게 뭔가 마음 한켠을 좀 의지할 수 있었던 사람이 있던 게 가장 큰 힘이 되셨던 게 아닐까 생각을 많이 합니다. 지금도 물론 더 많이 되어주시기도 하고, 그땐 심지어 제일 도와주시는데 한 푼도 안 받고 그냥 해주셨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감사한 거는 저희 아빠한테 매달 월급을 드릴 수 있다는 것.
지금 사무실 옮기는 곳은 어디로 옮기시는 거예요?
가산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진짜 온라인 저처럼 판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무실도 되게 신축인데도 많고 월세도 저렴하고 주변에 이제 이런 식당이라든지 인프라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그쪽에서 많이 시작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보단 조금 더 좋은 데로 옮기고 싶어가지고 이제 가산으로 갑니다.
그러면 아버님이랑 아직도 같이 일하시는 건가요?
네, 이제 예전에 둘이 일할 때는 직책이 없었는데 이번에 사무실 옮기고 직원분들도 많이 늘어나게 되면서 제가 이사님이라는 그 직책을 지어드렸습니다.
평소에 부모님 말을 잘 들으시는 편인가요?
전 완전 반대로 합니다. 엄마 아빠가 하라는 거 다 반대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동안도. 성향 자체가 저랑 완전히 다른 분이셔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 했으면은 망하진 않았겠죠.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은 성공도 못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전 진짜 많이 합니다. 지금도 사실은 아빠가 조언을 많이 해주시는데 제가 일부러 많이 걸러 들어요. 그거를 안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저랑 생각이 다른 부분이 확실히 있다 보니까 좀 뭔가 인간적으로 저한테 조언해주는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수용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사업적으로에 대한 조언은 아빠한테 미안하지만 전 아예 안 들어요. 아빠 말은. <laughs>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이렇게 흘립니다. 내가 이해가 안 되면은. 왜냐면은 그렇게 들었다가 물론 안 들어서 제가 좀 결과를 낸 것도 있지만은 그걸 들었을 때 잘 돼도 그럼 아빠의 영향이 있는 거고 안 돼도 아빠 탓을 할 거 아니에요. 난 그게 싫은 거야. 내가 주도권을 잡고 망해도 내 책임으로 망하고 싶은 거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다가 망하는 게 차라리 나아요. 반대로 성공했을 때 그게 온전히 내 것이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아빠 말은 안 들을 겁니다. 엄마 말도 안 들을 겁니다. 미안해 엄마. 내 단기적인 목표는 아빠 차가 지금 한 12년은 탄 것 같은데 거의 16만 킬로, 20만 킬로 넘은 걸로 알고 있거든. 내가 꼭 돈 모아서 차 바꿔줄게. <laughs> 화이팅! 누나 감사했습니다.